요즘 오픈AI의 인공지능 챗봇인 GPT가 인기를 끌고 있죠. 인공지능이 사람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능력이 엄청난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. GPT는 대화를 통해 정보 제공, 심지어 위로까지 해줄 수 있어 누구에게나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어요. 첫째, GPT를 이용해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. 원하는 주제에 대해 질문을 하면 GPT가 해당 주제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줍니다. 어떤 정보든 궁금할 때 GPT가 답변을 해주는 것은 정말 편리하죠. 둘째, GPT를 활용하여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대화를 나누며 마음의 부담을 덜 수 있고 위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 GPT는 그저 대화 상대가 아니라 마음의 힐링도 가능해요. 셋째, GPT를 통해 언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. 영어나 다른 외국어 학습할 때도 GPT를 이용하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 문장 구조와 어휘력을 향상시킬 수 있죠. 넷째, GPT는 일상적인 대화를 통해 사회성을 향상시켜 줄 수 있어요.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거나 외로움을 느낄 때도 GPT는 적극적인 소통 상대가 될 수 있습니다. 현실적인 대화를 통해 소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. 다섯째, GPT를 활용하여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. GPT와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거나 문제에 대해 다양한 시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새로운 관점을 통해 창의성을 키울 수 있어요. 요약하자면 GPT를 이용한 정보 제공, 스트레스 해소, 언어 실력 향상, 사회성 향상, 창의력 향상이 가능해요. 이러한 기능들을 통해 GPT는 우리 삶에 많은 도움을 주고 다양한 측면에서 유익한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인공지능 챗봇인 GPT와 자연스럽게 소통하며 저는 이전에 설명한 것을 토대로 GPT가 우리 삶에서 어떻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지 알려드렸어요. GPT는 정보 제공, 스트레스 해소, 언어 실력 향상, 사회성 향상, 창의력 향상 등 다양한 측면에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인공지능 도구입니다. 이러한 기능들을 통해 GPT를 적절히 활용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고 다양한 면에서 더욱 발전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도 GPT와의 대화를 통해 다양한 이점을 누려보세요.